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팔월 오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첫 번째 소식은 헛다리 긁고 있는 공화당 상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인프라 예산안에 공화민주 양당이 합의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 측에서는 그간에 조 바이든이 행정명령으로 국경장벽 건설을 중지시킴에 따라서 그 예산안이 원래는 국방부 예비 예산에서 차용되었던 것이 전부 국방부로 도로 돌아갔습니다. 따라서 국경장벽을 재개하고 싶어도 예산안이 없어서 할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자 공화당 의원들이 이번에 민주당을 믿고 인프라 법안에 국경장벽 재개에 필요한 자금을 넣자고 입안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십구 대 사십팔로 부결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입법안을 추가하는 데는 육십 명의 상원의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공화당은 열일곱 명이나 지원을 하여 필리버스터를 해제하고 지금 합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이 요구하는 것은 하나도 지금 되지 않고 있습니다. 로라 잉그레함이 어저께 이야기하였듯이 이용만 당하고 완전 용도 폐기 처분되고 있는 공화당 상원이 되고 있습니다. 오직 민주당에서는 조 맨신 의원만이 공화당 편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공화당에서도 한 명이 반대를 하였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것이 누구일까요? 짐작가시죠? 다음 소식은 펜실베니아주 감사 관련 소식입니다. 펜실베니아주 상원의원인 더그 메스트리아노가 티오가 카운티, 요크 카운티, 필라델피아 카운티 이상 삼 개 카운티에 대한 투표용지와 투표기계에 대한 접근 권한을 요청하였으나 준수 기한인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도록 카운티들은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마스트리아노 상원의원은 정족수가 채워지는 대로 주 상원의회를 개최할 것이며 소환장 발부에 대한 투표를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소환장이 발부가 되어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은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상원의원은 아리조나 마리코파 카운티 선거감사 과정을 직접 방문하여 그에 대하여 관심을 표명하고 펜실베니아에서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였던 상원의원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은 오바마 대통령 소식입니다. 전 오바마 행정부 때 백악관 수석 자문역을 맡았던 발라리 제릿이 오바마의 생일을 맞아 오바마 재단의 모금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트윗에서 육 불 또는 육십 불을 할 수 있습니다 하고 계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바마가 원래는 육백 명 내지 칠백이십 명 규모의 대형 생일 파티를 계획하였다가 언론의 뭇매를 맞고 여론이 좋지 않자 이백사십오 명으로 축소하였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오프라 윈프리라든가 쟁쟁한 인사들이 많이 참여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모인 바로는 천백만 달러의 모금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백 몇십 명이 천백만 달러를 하였다고 하면 한 사람의 평균 오만 불 가까운 돈을 쾌척하였다는 소리입니다. 결국은 수금하기 위하여 이 생일 파티를 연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진갑잔치나 환갑잔치를 열면 잔치를 여는 쪽에서 베푸는 것인데 여기는 이상하게 돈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지금은 전직 자신의 수석 자문위원까지 동원하여 또 돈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국경에 관한 소식입니다. 국경 순찰대 샌디에고 지역에 최근에 전례 없는 많은 브라질인들이 불법 입국하고 있고 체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시월 이후 올 칠월 말까지 칠천삼백 명 이상이 체포가 되었으며 이천이십 년도 회계연도에는 삼백삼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는 매달 천 명 이상의 불법 입국 브라질인을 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일 년 전에 매월 여섯 명씩의 브라질인들을 불법 입국으로 체포하였던 것에 비하여 십일만 사천육백 퍼센트가 증가하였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만 사천육백 퍼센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화당이 주도하여 하원으로 지금 입법이 되고 있는 국유림 복원법에 대하여 워싱턴 캐티 로저스와 단 뉴하우스 의원이 탄력적인 연방산림법을 적용해야 한다고 오늘 의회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입법 취지 설명인 것이죠. 이 법안에 따르면 국유림 복원과 산림관리 과잉규제에 대한 종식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산림관리 과잉규제에 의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연을 보존한다고 하면서 떨어진 낙엽이나 또한 꺾어진 나무가 말라 비틀어져도 못 치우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을 그대로 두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불이 붙으면 산불이 전혀 통제를 못할 정도로 크게 일어나곤 합니다. 이에 대하여 케빈 맥카시 캘리포니아 하원 의원도 적극적으로 옹호를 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경우에는 일 년에 여러 수백만 에이커가 산불로 인하여 유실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불이 나면 이십오 년 내지 삼십오 년에 다시 나무가 자라질 않습니다. 아주 잘한 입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입법안에 대하여 민주공화 양당이 서로가 지금 지지를 하고 나섰습니다. 간만에 양당이 지지하고 있는 법안을 보니 좀 생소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금 소송을 당하게 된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세입자 퇴거 모라토리움을 하기 위하여 씨디씨를 이용을 하였습니다. 연방대법원에서 퇴거 중지를 할 수 있는 것은 의회에서 입법할 사항이지 백악관이나 행정부가 명령으로 할 문제가 아니라고 판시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칠월 삼십일로 마감되는 퇴거 중지 명령 권한이 말소가 된 이후에는 세입자들이 좀 난감해서 난리를 쳤던 것이 사실입니다. 약 천백만 명의 가구가 길거리로 나가 않게 생겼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조 바이든 행정부가 꼼수를 쓴 것이 씨디씨 긴급 구제 행정명령을 발동을 한 것입니다. 즉 질병관리본부센터 명의로 세입자 퇴거 중지를 한 것이죠. 근데 여기에 또한 다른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퇴거 명령 중지건에 대하여는 팔십오 퍼센트가 연방정부가 자금을 지원하게 되어 있지만은 씨디씨에는 그런 조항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씨디씨에서는 그냥 내쫓지 말아라 두 달 동안 이렇게 해버리니까 집주인과 빌딩 주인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들은 돈도 못 받고 그냥 내쫓지도 못하고 자기 건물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많은 건물주와 집주인들이 지금 소득이 없게 생겼습니다. 이에 대해 이들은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행정이 이렇게 엉터리로 가다 보니까 오른손이 뒤집어지면 왼손이 제껴지고 왼손이 뒤집어지면 오른손이 제껴지는 희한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입법부를 통과해야 된다고 하면 입법부에다가 공을 던지면 되지, 자기가 능력도 안 되면서 끌어안고 꼼수를 쓰니까 계속 일이 꼬이는 것입니다. 전후 사정은 고사하고라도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이건 사회주의 국가의 모든 건물에 대한 국유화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미국의 두세 달 모게지를 못 내면 차압이 들어갑니다. 차압을 해서 그거를 연방차압관리본부가 전부 가지고 있으면 그 자체가 전부 국가관리 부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건물주나 집주인은 무엇으로 그 모게지를 냅니까? 융자금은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융자금 석 달 안 갚으면 그냥 은행이나 융자회사로 그 집이나 빌딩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융자회사나 집 소유하고 있는 은행은 그것을 연방자산관리본부에다 넘기면 되는 것입니다. 제도적으로 모든 사유재산을 뺏겠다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화당 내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영향력이 또 한 번 입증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는 십일월에 시행되는 오하이오주 예비선거에 공화당 후보로 정치 초년병인 마이크 케리가 후보로 지명이 되었습니다. 열한 명이 후보 지명을 위하여 경선을 벌였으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너서클에 친구를 두고 있는 이 마이크 케리가 공화당 후보로 지명이 된 것입니다. 오하이오주의 성격으로 봐서 앞으로 십일월에 상대가 되는 민주당의 경쟁 후보인 앨리슨 루소를 쉽게 이길 것으로 전망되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이크 케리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설마 전직 대통령이 지지를 하였다고 될까 보냐 하였는데 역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성명이 대단하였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하여 이번 당선 소감을 마이크 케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도움 덕분에 제가 후보로 지명이 되어서 앞으로 열심히 일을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리조나주 감사 소식에 대하여 웬디 로저스 상원의원이 오늘 카운티 선거사무소를 수사기로 작정하기 위하여 디오제이 브루노 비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리조나주 에스비 일사팔칠에 의거하면 주 법무부가 카운티나 주 공무원에 대한 법률 위반에 대한 조사를 삼십 일 이내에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권한이 입법부에 부여가 된다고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웬디 로저스가 브루노비치가 만약에 삼십 일 안에 하지 않으면 입법부가 직접 나서서 수사를 할 수 있다고 오늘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과연 이 카운티 선거관리위원들이 어디까지 지금 도망을 갈지 앞으로 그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솔솔할 것 같습니다. 한편 항공 추적으로 유명한 웹사이트를 경영하고 있는 망키젯이 오늘 마리코파 카운티 패스워드의 일부를 공개를 하였습니다. 망키제트가 하는 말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밀스러운 선거 관련 passcode의 백분의 일도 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미 전역에 있는 모든 라우터에 대한 패스워드를 자기가 다 가지고 있다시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터져나오면 그야말로 크라켄이 다시 출몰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샘 애덤스 Summer Ale이라고 하는 병맥주 한 병을 이십칠 불 팔십오 전에 팔았다가 뉴저지 일대의 공항에서 많은 매점을 운영하고 있는 오티지라는 회사가 감사를 받게 생겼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나가는 여행객 중에 한 명이었던 쿠퍼룬드라는 사람이 매장에 들려서 이렇게 병맥주 한 병을 주문하였는데 영수증을 받아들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생전에 맥주 한 병에 이십칠 불 팔십오 전을 내기는 처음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메뉴판을 보니까 또 그렇게 써져 있었습니다. 여기는 물론 십 퍼센트의 COVID 대응에 대한 수수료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그 COVID 대응이라고 하는 수수료는 종업원들에게도 또는 어떤 지방단체에도 간 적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진 이 룬드가 이것을 트윗에다 올렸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하여 댓글에 올라오고 난리가 나자 뉴저지 항만청과 뉴저지 관세청은 여기에 대하여 감사를 착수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뉴욕의 라가디아 공항, 또한 뉴욕의 뉴워크 공항, 뉴욕의 제이에프케이 공항, 세 군데 공항에 체인점을 운영하는 오티지는 이렇게 그간에 고객들에게 바가지 요금을 씌워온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으며 이에 대하여 뉴욕과 뉴저지의 항만관리청이 감사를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항만청 대변인의 발표에 따르면 모든 터미널의 운영과 영업권자가 공항 전체 비용에서 비용 균등 법칙 퍼센테이지에 의하여 각각의 부담이 되고 있는데 터무니없는 가격을 책정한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공평한 비용 정책을 위하여 감사를 시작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회사의 변명은 이 가격은 이십삼 온스짜리 기준으로 써놓은 가격이라고 하면서 다른 큰 병에 있는 것들을 비교하여 해명을 하였지만은 그거는 어불성설이었습니다. 이들은 가격이 잘못되었다고 하면서 이병 기준으로 역환산을 하면 십팔 불 십오 전이 맞다고 하며 즉시 가격을 십팔 불 십오 전으로 고쳤지만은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간의 고객들에게 바가지 요금을 씌워왔던 그 상술이 결국은 된소리를 맞게 생겼습니다. 아마도 이 세계 공항에서는 퇴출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